대선배님이시고 너무 아름다우시고 해가지고
어, 지랄한다 였어요. 괜찮나요? 네.
아, 어렸을 때 보고 나서는 한 번도 안 봤죠?
니 미쳤나? 가지가지 한다 진짜.
그 젊은 아줌마 너한테 잘해줘?
나랑 무슨 상관이야?
엄마는 참 어렵죠. 엄마가 된다는 것. 그리고 엄마로 불리우는 게 모두가 준비가 됐기 때문에 엄마로 불리웠을까요? 라는 생각을 저도 이 영화를 참여하면서 하게 됐고요. 그 생각의 연장으로 또 저희 엄마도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됐고 세상의 모든 엄마는 위대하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 보호자야. 알겠지?
이제 점점 가족이라는 의미가 현재 우리 사회에서도 조금씩 많이 달라지고 있잖아요. 뭐 일 인 가족도 있고 뭐 다문화 가족도 있고 입양 가족도 있고 그렇게 가족의 의미를 다시금 새겨보는 음, 현재 우리는 어디쯤 와 있는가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였기 때문에요. 저도 또 다시 많이 깨닫고 알게 되고 했던 좋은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전 대본을 읽었을 때부터 들어온 대사가 하나 있었는데 어, 지랄한다 였어요. 괜찮나요? 네. 제가 근데 사전을 찾아보니까 지랄이 욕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어, 애어른 할 것 없이 되게 일관되게 사람을 대하는 친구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대사가 이 친구를 참 잘 표현하는 것 같다? 어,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어떡하냐라는 대사가 있거든요. 어, 실제로도 제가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거든요. 그래서 뭐 제 또래 친구들도 보면 아직 꿈을 딱 정한 친구들도 없- 많이 많지 않고 어, 그래서 되게 가슴에 와닿았던 대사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봤을 때가 오 학년인가 그랬는데 많이 컸더라고. 아, 그땐 전혀 몰랐는데 이제 보니까 오빠를 닮은 것 같기도 해.
그 대사가 효진이의 어, 마음을 조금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처음에 저도 효진이를 아, 도대체 효진이 입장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 어떻게 종욱이를 데리고 오기로 결정한 것을 어떻게 관객분들이 어, 저거는 너무 억지야 라고 생각하지 않게 할 수, 연기를 할 수 있지? 라는 고민에 있을 때 효진이 직접 얘기하는 그 대사가 음, 아, 그래. 다른 거 다 생각하지 아, 않고도 충분히 음, 내가 사랑했던 사람을 나와는 어, 혈연관계 가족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사랑했던 사람의 아들을 어, 그렇게 멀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조금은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었던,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효진의 감정을 조금씩 따라가면서 점점 효진을 이해하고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한테는 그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별로 이렇게 말도 많이 없고 뭐 리액션도 별로 없고 대답도 어, 네 이렇게 영화 속에서도 나오는 그 특유의 호흡법이 있고 억지로 친근하게 보이려고 하지 않는데도 그 어- 약간 어색하지만 같이 있는 공기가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어, 자연스럽게 둘의 호흡이 영화 속에 잘 담긴 것 같아서요. 오랜만에 모처럼 음, 좋은 배우와 연기 호흡을 맞췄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행복했고요.
저는 처음에 되게 대선배님이시고 너무 아름다우시고 해가지고 뭔가 어떻게 이거, 이거 관계를 다가가야 하나 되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가 낯을 좀 가려가지고 처음에 말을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조금 서먹서먹하고 했는데요. 이제 촬영이 끝났으니까 조금 이렇게 저는 많이 친해지고 싶고 하는데 이게 어, 마음처럼 잘 안 돼가지고 걱정입니다.
네, 왼쪽 보겠습니다.